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회사입니다. HLB바이오스텝. 뭐 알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예전에 노터스라는 회사였어요. 노터스라는 회사였고, 2021년 말경에 HLB 그룹사로 편입이 된 그런 회사입니다. 자, 이 회사는 뭐 일단 뭐 새로운 신약이나 의료기기 개발할 때 사람에게 직접 사용하기 전에 동물 대상으로 뭐 효과라든가 안정성을 검증하는 그런 시험을 진행하는 곳입니다. 뭐 이런 시험 개발을 통해서 개발 중인 물질이 실제 이제 사람에게 투여됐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를 예측하고 또 부작용 가능성도 미리 좀 확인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회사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때문에 이제 국내 이 비임상 유효성 평가를 하는 그런 회사 중에서 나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 전에 이제 노터스라는 회사였고 HLB 그룹사로 지금 편입이 되고 난 다음에 무상증자 이슈로 해가지고 엄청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던 종목이에요. 그죠? 그 이후로 주가가 지금 많이 밀려 내려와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또 이제 올해 들어가지고 HLB 그룹사 관련주들이 큰 상승 흐름 한번 이어나갈 때, 뭐 성에 차는 그런 뭐라고 그럴까요? 큰 상승 흐름은 좀 나와주지 못했죠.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똑같은 움직임이 나와주긴 했지만은 큰 폭의 다른 어떤 그룹사들처럼 큰 폭의 상승 흐름은 조금 미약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근데 지금 안타깝게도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보니까 갑자기 그죠? 지금 줄줄이 지금 HLB 그룹사들이 지금 하한가를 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일단 지금 이제 HLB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도 뭐 하한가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뭐 거의 하한가 수준의 지금 시간의 거래가 지금 마감이 돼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일단 기업 내용 좀 간단히 살펴보고 그리고 차트 좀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는 일단 시가총액이 지금 주가가 많이 밀리긴 했지만은 1,900억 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율은 1300%, 부채 비율은 뭐 50%가 안 되죠. 43% 정도. 뭐 재무 안정성은 크게 뭐 문제는 없는 그런 회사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이 종목 발행 주식수는 8,600만 주 정도 되고 있고, 유통거래 주식수가 7천만 주 가까이 되고 있어요. 대주주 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쵸? HLB가 인수를 하긴 했는데 지금 뭐 지분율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예, 20%도 안 되는 상황이죠. 예. 자, 매출 부분 좀 살펴보면은 이게 조금 안타까운데, 최근 5년 동안, 그죠? 연간 매출 봤을 때 뭐 매출액이 뭐 늘거나 줄거나 꾸준한 면은 있었죠. 그죠? 그런 가운데서 영업이익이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영업이익을 내고 있었는데, 작년에 지금 영업이익이 좀 적자로 돌아섰고, 분기 매출로 봤을 때 올해 1분기, 2분기 그 영업이익이 적자폭이 조금 커지는, 조금씩 늘어나는 그런 좀 흐름이, 좀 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물론 이런 부분이 지금 현재 주가 흐름에 영향을 좀 끼쳤을 수도 있겠죠. 물론 바이오 관련된 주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흑자가 나고 있었는데 적자로 돌아선 부분, 그리고 적자폭이 확대되어 나가고 있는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이 종목 매매하실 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 그 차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상장 초기 흐름 좀 봐볼까요? 자, 상장 초기에 상장하고 난 다음에 바로 바닥 구간에서 의미 있는 가격대가 만들어져요. 이 가격대가 2,090원 그리고 2,305원입니다. 2,090원 그리고 2,305원. 물론 이제 이 가격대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주가를 한번 빼고 난 다음에 한 달 정도 흐름 만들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위로 주가를 끌어올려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뒤로는 계속해서 이 위에서 주가 흐름이 만들어져요. 보시다시피. 그런 가운데서, 자, 들어올리는 가운데서 단기적으로 주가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격대가 만들어집니다. 이 가격대가 3,075원 그리고 3,440원입니다. 3,075원 그리고 3,440원. 자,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자, 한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이런 식으로 좀 뭐라 그럴까요? 좀 크게 뭐 튀는 흐름 없이 좀 이런 그 자리를 잡아가는 답답한 흐름이 좀 나오다가, 말씀드렸다시피 갑자기 무상증자 관련된 이슈가 터지면서 주가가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뻥튀기 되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는 가운데서 자, 들어올리는 가운데서 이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갔던 가격대가 있습니다. 바로 그 가격대가 이 부분인데, 이게 이제 4,400원에서 5,460원이에요. 4,400원에서 5,460원. 그리고 주가를 한 번 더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제법 힘이 들어갔던 가격대, 이 가격대가 8,230원 그리고 10,190원입니다. 8,290원 그리고 10,190원. 자, 이 가격대를 박아놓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죠? 한 두어 주 정도 이런 식으로 흐름을 만들다가 이제 권리락 되고 난 다음에 주가가 그냥 뭐 날아가죠. 그죠?
엄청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올라갈 때 뭐 큰 어떤 거래량 없이 이런 식으로 뭐 점상으로 이런 식으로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하락할 때도 거래량 없이 이런 식으로 쭉 밀려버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죠. 그러니까 확 올랐다가 훅 꺼지는 그런 느낌. 그러다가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이제 힘이 들어갔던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차트가 좀 이제 부침이 생겨 나가기 시작하죠. 그런 가운데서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이때가 이제 2022년 6월이잖아요. 그때 이후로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 흐름이 나옵니다. 하락 흐름이 나오는 과정에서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만들었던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을 계속 반복하는 흐름을 만들면서 하락하는 흐름을 만들어 나가죠. 이런 식으로. 그죠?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만들었던 중요한 가격대, 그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기술적 반등 흐름 나오고 그 자리가 무너지고 나니까 이제 그 자리가 이런 식으로 저항의 자리로 바뀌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지금 이제 결국 기술적으로 봤을 때 거의 막바지에 왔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 그런 가격대까지 지금 주가는 밀려 내려와 있습니다. 이 가격대가 제가 이제 상장 초기에 처음 만들어졌던 의미 있는 가격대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바닥 구간에서 바로 이 구간에 2090원 그리고 2305원 해서 보통 이제 이런 잔인한 가격 조정 이후에 이제 바닥 구간에서 뭐라고 그럴까요? 이제 기간 조정의 흐름을 가지면서 차트가 옆으로 눕고, 그리고 주가를 이제 좀 계속된 하락, 중장기 하락 흐름을 멈추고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이제 turnaround를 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의미 있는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가지는 가격대에서 하락의 흐름을 멈추고 주가가 돌아나가는 그런 흐름이 반드시 좀 나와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때 이제 결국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된 이슈였죠. 그 이슈로 인해 가지고 그 그룹사들이 전부 하한가를 맞으면서 폭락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어. 그 과정에서 HLB바이오스텝 같은 종목도 결국 그 뭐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갖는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이 가격대에서 하락 흐름 가운데서 계속 이런 식으로 지지의 흐름을 지금 계속 받아주고 있었죠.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런 과정에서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이 박스권 구간 안으로 밀려 내려오는 이런 흐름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가운데서 지금 이 종목은 이제 차트가 좀 중장기 흐름상 바닥을 찍고 살아나가는 흐름, 계속된 이렇게 바닥을 다져나가는 어떤 의미 있는 과정을 지속해 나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종목을 신규 매수 차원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 가격대 안에서 차트가 살아나가야 하는 그런 어떤 과정을 지켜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추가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2090원 이 가격대를 반드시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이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그룹사 전체가 지금 거의 하한가, 시간에 하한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물론 지금 뉴스가 나온 게 있죠. 그죠? 결국 이제 임상 관련된 건데, 그죠? 임상 이제 이 FDA에서 클래스 2를 받았다는 그런 보도. 그래서 클래스 1 같은 경우는 접수일로부터 2개월 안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데, 클래스 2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내, 그러니까 클래스 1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결과가 나오는 시간이 더 길어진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실망감, 이런 걸로 인해서 주가가 한번 지금 시간에 크게 밀리는 그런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HLB 그룹사인 이 HLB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도 지금 시간의 흐름이 안 좋죠. 이런 흐름 가운데서 지금 현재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내일 물론 이제 갭하락이 돼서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장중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변동성이 틀림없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결국 내일 그 마감 시점에서 만들어지는 종가가 이 2090원을 지켜내느냐 못 지켜내느냐가 중장기 흐름상에서 또 한 번 이 방향성을 만들어 나가는 어떤 단초로서 힌트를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어떤 단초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서 지금 이 종목을 신규 매수 차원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지금 현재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일 틀림없이 이제 그 시간에 하한가를 맞았기 때문에 갭하락이 된 상태에서 주가가 밀린 상태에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변동성이 좀 나오겠지만은 그런 가운데서 마감되는 주가가 종가 가격이 2090원을 지키냐 못 지키냐를 일단 좀 단기적으로 보고 대응에 참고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종목은 물론 이 가격대 2090원 아래로도 이런 그 주가가 흘러내렸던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기간이 있죠. 그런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말씀드리는 부분은 뭐냐면은 중장기 흐름상 그래도 나름 그 어떤 맥락을 가지고 지지 흐름을 지켜나갔던, 지지와 저항의 흐름이 반복되어 나갔던 그런 중요한 가격대로서 이 2090원과 그리고 2305원 이 가격대가 역할을 하는 그런 자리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하락 흐름 가운데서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락 흐름 가운데서 지지 흐름을 받아주면서 바닥을 다져나가던 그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내일 악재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말씀드렸던 가격대 안에서 지지의 흐름이 나오는지 그 부분을 좀 주목하시고 대응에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후에 의미 있는 흐름 만들어지게 되면은 그때 영상 다시 한번 만들어 올려드릴 거고요. 뭐 부족한 영상이긴 하지만 혹시 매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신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